게임도 알고 해야 더 재밌다. 안녕하세요, 소울테이커입니다. 자, 저는 지금 Aftershock Tremor Challenge 네 번째 타워를 하기 위해 들어왔는데요. Your team must be made up of only Outworld characters. 자, 당신의 팀은 무조건 Outworld로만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일단 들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도 역시 제가 미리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이번에는 키타나 조합으로 할 거고요. 키타나 조합 다음에는 어, 제가 그 렙타일 조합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탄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탄 끝났습니다. 자, 두 번째 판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판 끝났습니다. 자, 세 번째 판 들어갑니다. 이 녀석 보게. 자, 세 번째 판 끝났습니다. 자, 네 번째 판 상태 이상이 걸렸죠? Off balance, your team was caught off guard, random tagging. 당신은 방심하는 사이에 잡혔습니다. 그래서 균형이 깨졌고요. 무작위로 교체합니다. 자, 그럼 네 번째 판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번째 판까지 끝났습니다. 자, 네 번째 타워 삼분의 일 완료 보상으로 영혼 다섯 개를 얻었습니다. 자, 그럼 다섯 번째 탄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판까지 끝났습니다. 자, 제가 앞서 예고해드린 대로 reptile 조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Reptile 하나가 여기 있을 텐데, 그렇지. 독술. 그리고 크라켄이 어딨니? 크라켄이, 그렇지. 크라켄이 여기 있고, 자, 좀만 더 있으면 얘가 나오죠. 자, 이렇게 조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섯 번째 판 마무리했습니다. 일곱 번째 판 들어갑니다.
자, 여덟 번째 판 상태 이상이 걸렸죠? Injured. One of your special attacks is disabled. 당신의 특수기 중 하나는 사용이 불가됐습니다. 그러니까 사용이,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라는 얘기죠. 자, 부상을 당했으니까. 자, 그럼 여덟 번째 판 들어갑니다. 자, 여덟 번째 판 끝났습니다. 네 번째 타워 삼분의 이 완료 보상으로 영혼 열 개를 얻었습니다. 자, 아홉 번째 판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홉 번째 판 끝났습니다. 자, 열 번째 판 들어갑니다. 자, 열 번째 판까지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자, 마지막 판은 그냥 볼 것도 없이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잘못 눌렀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열한 번째 판 들어갑니다. 자, 열한 번째 판 성공했습니다. 열두 번째 판 상태 이상이 걸렸죠? Regeneration. Enemies regenerate health over time. 자, 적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체력을 회복한다라는 얘기죠. Regeneration이 회복이니까. 자, 그럼 마지막 탄 들어갑니다.
자, 왜 이렇게 반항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은 마무리했습니다. 자, 네 번째 타워 완료 보상으로 카드팩을 얻었는데요. 과연 뭐가 나올까요? 네, 렙타일이 나왔네요. 자, 이렇게 해서 네 번째 타워까지 모두 완료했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섯 번째 타워 할 때, 마지막 타워 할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